차갑게 떨리는 입술 아무 일도 없었다고 고개 숙인 채 누군가를 추억하는 내가 두려운 어두워진 밤하늘을 떠나지 않는 별처럼 그 공간을 자고 있어. 단 한 사람 그대에게만 속삭이는 설레임에 눈이 부신 그날의 세상이 되어 곁에 있을 테니. 잘 아셨죠? 잘 아셨죠? 네, 감사합니다. 이제 또 저희가 눈치를 벌써 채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저희와 오늘 함께 무대를 하실 분들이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은데 또 이 시원하게 오늘 더운 날씨를 시원하게 해줄 걸그룹입니다, 여러분. 후! <laughs> 네, 걸그룹입니다. 걸그룹! 걸그룹이에요. 남성분들 걸그룹입니다. 제가 이제 앞서 설명해드린 대로 써니데이즈 분들과 함께 공연을 이렇게 이어나가 보도록 할 텐데, 저희 새로운 멤버 수환군 방금 전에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수환군의 매력 발산 시간이 왔습니다. 예, 정말 저희 멤버로서 이제 충분한 자격을 갖추었는지 여러분들께서 보고 판단을 해주시고 뜨거운 박수와 함성으로 응원 많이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무대 보여드리기 전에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자, 둘, 셋! Always Sunny Days! 안녕하세요, 써니데이즈입니다. 네, 다솜 씨부터 개인 소개 한 번씩 할까요? 써니데이즈에 새로 합류하게 된 막내 다솜입니다.
안녕하세요. 써니데이즈의 비타민 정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써니데이즈 리더 성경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새로 합류하게 된 포켓걸 히라입니다.
안녕하세요. 써니데이즈에서 새 멤버로 들어오게 된 길다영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희 벌써 세 번째 버스킹인데요. 원래 저번에 마지막 버스킹이 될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저희 여러분들 한 번 더 보고 싶어가지고 다음 주에 또 한 번 더 하고 싶다고 쫄랐어요. 그래서 저희 다음 주에 한 번 더 볼 수 있게 될 것 같고요. 아, 이렇게 좋아해 주시니까 좋다. <laughs> 네, 저희 바로 다음 노래로 너랑 똑같은 여자 만나봐 들려드릴 건데요. 이게 이제 좀 사정상 저희 마이크를 내려놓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저희 라이브에 굉장히 강한 팀인 거 아시죠? 네, 라이브 못 보여드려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들려드릴게요. 저희 이제 마지막 곡 들려드리기 전에 저희가 9월 초에 컴백을 합니다. 이 멤버로. 그래서 정말 좋은 곡 가지고 찾아뵐 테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사랑해 주실 거죠? 네! 감사해요. 그리고 우리 막내가 할 얘기가 있대요.
아, 저희 이제 컴백하기 전에 컴백 뭐 무대 준비나 연습이나 이런 일상생활을 SNS에 공개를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페이스북, 인스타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아직 저희가 이렇게 멤버가 많이 바뀌어가지고 모르시잖아요. 네, 그래서 죄송해요. <laughs> 저희 열심히 해서 TV 많이 나올게요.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써니데이즈 기억해주세요.
네, 저희 Lose Control 이제 들어간 거 좀 아쉬워하실 것 같아서 함께 무대 만들어 봤어요. 저희가 가장 최근에 활동했던 세상에 반은 남자야 보여드릴게요.
포토타임 있으니까 꼭 같이 사진 남기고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우리 하이터칭하고 가요. 와!
하이터치.
잠깐만 찍고.
하이터치. 애기 카메라.
포즈 좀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포즈 한 번만. 두 명은 왜 안 해? <laughs> 두 명은 왜 포즈 안 해?